기독교대한감리회 제36회 입법의회가 마무리됐습니다. 교단 안팎의 관심이 모았던 주요 안건 소식들 전해드립니다. 정교유착 논란에 대해 임원진의 부정청탁 혐의로 올해 국가조찬기도회가 취소됐습니다. 최근 열린 포럼에서는 기도회 존폐를 두고 폐지와 쇄신 등 찬반 의견이 오갔습니다. 희귀 난치병을 앓는 딸을 위해 국토대장정에 나섰던 사랑이 아빠 전요셉 목사가 굿티비를 찾아 기적의 여정을 나눴습니다. 교계 단체들이 인구주택 총조사에서 동성 파트너를 배우자로 등록할 수 있도록 한 실무자를 고발했습니다. 전북 시민사회단체인 전주 YMCA가 창립 100주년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가 제36회 입법의회를 열고 교단 헌법인 교리와 장정 개정 논의에 나섰습니다. 총대들의 치열한 토론이 벌어진 끝에 감독회장 겸임제를 비롯한 주요 안건 대부분이 부결됐습니다. 현장을 권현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제36회 입법의회를 열고 교단 헌법 개정에 나선 기독교대한감리회. 회무 초반부터 핵심 안건이었던 감독회장 4년 겸임제를 두고 총대들의 치열한 찬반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감독회장이 개최교회도 담임하면서 영적과 행정력을 동반하는 그런 리더십이 필요하고요.
본부의 행정의 책임을 지는 자리입니다. 그 자리를 겸임으로 수행하는 것은 책임의 분산이 아니라 책임의 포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국 과반 이상의 반대로 감리회는 현행 감독회장 전임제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이어진 회무에서도 주요 개정안 대부분이 총대들의 동의를 얻지 못했습니다. 교회 재산의 유지재단 편입 의무를 예배당과 사택, 주차장 부지로 축소하는 개정안에 대해선 교회 재산의 사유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의견과 현행 규정이 개체교회 재산 활용을 제약한다는 의견이 맞섰습니다.
10명 가운데 한두 명이라도 악한 마음을 먹으면 이 통과된 법을 가지고 교회 재산을 사유화할 수 있습니다.
대형교회들 재산이 가져간다 하시는데 그게 미력 5%도 안 됩니다. 10억 예산되는 교회가 우리 한국감리교회 5%밖에 안 됩니다. 600, 700교회 가운데. 부동산 값이 얼마나 오르는지 앞으로 교회가 땅 사지 못합니다. 이제 땅 팔아서 교회 유지할 때가 옵니다.
김정석 감독회장까지 직접 발언대로 나서 찬성 측 의견에 힘을 실었지만 결국 찬성 164표, 반대 275표를 얻으며 해당 안건은 부결됐습니다.
응급부담금을 기존 2.2%에서 2.5%로 인상하는 개정안을 두고도 격론이 이어졌습니다. 2차 베이비부머 세대의 은퇴 시기가 다가온 만큼 제도 정비가 시급하다는 의견과 교회들의 부담이 커진다는 의견이 대립했는데 결과는 찬성 202표, 반대 219표로 부결됐습니다. 이 밖에 목회자 수급 대책으로 발의된 목사 고시 신설 안건은 목회자 수준을 저하시킬 수 있다는 우려와 함께 반대 334표를 얻으며 부결됐고, 여성 총대들이 현장에서 발의한 부부 목회자 사역 제한 폐지 안건은 11표의 근소한 차이로 부결됐습니다. 다만 출산 또는 육아 교역자를 위한 사역 보류형 휴직제도와 장정개정위원회에 여성 1명을 의무적으로 포함하는 안건이 통과돼 여성 사역자를 위한 최소한의 제도적 장치가 마련됐습니다. 한편 둘째 날인 29일 모든 회무 처리가 마무리되면서 입법의회는 기존 일정보다 하루 앞당겨 폐회했습니다. GOODTV 뉴스 권현석입니다.
59년 역사의 국가조찬 기도회가 정교유착 논란에 더해 임원진의 부정청탁 혐의까지 이어지며 올해 일정이 취소됐습니다. 최근 열린 한국기독교 언론포럼에서는 기도회 폐지와 개혁 등 변화를 요구하는 의견이 제시됐는데요. 포럼 현장을 전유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교유착 논란과 임원진의 부정 청탁 의혹까지 더해지며 오는 11월 4일로 예정됐던 국가조찬 기도회가 취소됐습니다. 이에 한국기독교 언론포럼에서는 기도회 운영 방향을 논의하며 의견을 모았습니다. 교계 안팎에서 폐지 여론이 거세지는 가운데 관련 주장이 먼저 제기됐습니다.
왜 그 기도회 자리에 대통령을 초청해야 되는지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때 한번 쉬어가는 데서 그치지 않고 이번 기회에 국가조찬기도회를 폐지하는 것이.
이 공동대표는 기도회가 과거 독재 정권을 정당화하고 지금은 권력 비리의 통로로 변질됐다고 비판했습니다. 반면 국가를 위한 기도회라는 본래 역사와 정신은 이어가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개인의 일탈로 봐야지 기도로 시작된 그 역사적인 전통이 있기 때문에 이 국가조찬의 역사는 계속 이어져야 된다라고.
사단법인 대한민국 국가조찬기도회가 기도회를 주관하며 정치 권력과의 유착 의혹이 커졌다는 의견이 나오면서 운영 방식을 쇄신해야 한다는 주장도 제시됐습니다.
사단법인 대한민국 국가조찬기도회는 지금의 현실의 책임을 통감하고 해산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당연히 공적 조직이 준비를 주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권 장로는 국가조찬기도회 명칭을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회로 바꾸고 국회조찬기도회와 교계 연합기관이 공동 주최하는 공적 형태로 재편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국가조찬기도회가 정권의 행사가 아닌 하나님 앞에 기도로 돌아가야 한다는 요구가 커지는 가운데 기도회의 존폐를 둘러싼 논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전유정입니다.
희귀 난치병을 앓는 딸을 위해 폭설을 뚫고 국토대장정에 나섰던 사랑이 아빠 전요셉 목사가 굿티비를 찾았습니다. 많은 이들의 기도로 치료비의 절반 이상이 모이며 사랑이 가족은 본격적인 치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혜인 기자입니다.
폭설이 내리던 지난해 11월 희귀 난치병을 앓은 딸의 치료비를 구하기 위해 740km를 걸었던 사랑이 아빠 전요셉 목사. 딸 전사랑 양은 근육이 점차 약해지는 듀센 근이영양증을 앓고 있습니다. 치료를 위해선 미국에서 개발된 유전자 치료제가 필요하지만 약값만 약 46억 원에 달합니다. GOODTV 뉴스와 다큐멘터리 사랑은 강물처럼을 통해 사연이 알려진 뒤 지금까지 모금액의 절반 이상인 25억 원이 채워졌습니다. 전요셉 목사는 29일 굿티비를 찾아 약함이 자랑이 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간증하며 가장 어려운 순간 함께해준 굿티비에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 눈밭에서 저에게 찾아오셔서 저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동행해 주신 GOODTV 모든 분들의 은혜와 사랑을 저는 아직도 눈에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어요. 약해질 대로 약해진 자에게 새로운 힘을 주셔서 강함으로 일어나 걷게 하시는 분, 그 한복판에 굿티비가 있었고 굿티비를 통해서 하나님의 강하심만이 드러나는 은혜를 저희 가정에게 있게 하셨습니다.
올해 5살이 된 사랑이는 여전히 치료의 골든타임을 붙잡고 있습니다. 미국 비자가 거절돼 오는 12월 캐나다로 건너가 치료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현재 임상 중인 이 치료제는 근육 기능을 회복시켜 몇 달 뒤에는 사랑이가 마음껏 뛸 수 있을 거란 희망을 품고 있습니다.
딸을 낳아서 에스더라는 이름을 짓고 싶어 하고 또 요즘 꿈을 물어보면 또 새로운 꿈들이 많이 생기는 거예요. 요리사도 되고 싶고 뭐 과학자도 되고 싶었다가 우주비행사도 되고 싶었다가 이런 많은 꿈들을 주님 안에서 마음껏 펼치고.
굿티비는 사랑이의 꿈을 응원하며 사랑이 가족에게 1,004만 원의 후원금을 전달했습니다.
무엇인가 그 사랑의 가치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이 여러분에게 그리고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축복입니다. 전세 목사님도 혹시 서울에서 오셔서 주일에 예배를 봐야 되는데 공간이 없다거나 그러시면 저희 방송사 사옥을 사용해 주시라.
팔과 다리의 근육이 점점 약해지는 딸을 품에 안고 약함이 자랑이 되게 하소서라 기도하는 부모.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며 믿음으로 기적을 기다리는 사랑이 가족은 사랑이가 건강하게 자라 함께해준 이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김혜인입니다.
동성애 동성혼 합법화 반대 전국교수연합 등 교계 단체들이 2025 인구주택 총조사에서 동성 파트너를 배우자로 등록할 수 있도록 한 국가데이터처 실무 책임자를 28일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피고발인은 직권남용과 허위 공문서 작성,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고발됐습니다. 단체들은 법적 근거 없이 동성 배우자를 인정한 것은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위헌 행위라며 통계 왜곡은 사회적 혼란을 초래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이번 방침이 동성혼을 기정사실화하려는 시도라며 철저한 수사와 책임자 처벌을 촉구했습니다. GOODTV 호남 전북본부에서 보내온 소식입니다. 전북 시민사회단체인 전주 YMCA가 창립 100주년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겨레와 함께 100년, 지역과 함께 100년을 주제로 열린 이날 기념식에는 YMCA 역사를 함께한 시민과 회원, 청소년, 지도자들이 참석해 한 세기의 역사를 함께 기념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전주 YMCA가 걸어온 100년의 여정을 돌아보고 창립 100주년 YMCA 평화선언문을 낭독하며 지속 가능한 평화운동의 의지를 확인했습니다.
한 가지 저희가 굳게 다짐할 수 있는 것은 지금까지 해왔던 길을 여전히 가면서 정말 생명이 존중받고 민주주의가 세워지고 정의가 세워지고 약자의 눈물을 닦아주는 그런 자리에 우리 YMCA가 있게 될 것입니다.
한편 전주 YMCA는 이번 100주년을 계기로 본관을 평화센터로 새롭게 개방하고 청소년 피스메이커 육성, 평화통일, 순창 YMCA 창립 지원, 전문 지도자 양성 등 지역 기반의 시민운동과 청소년 운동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수원중앙침례교회가 종교개혁 기념일을 맞아 세속적 할로윈 문화를 대체할 홀리윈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10월 31일과 11월 1일 양일간 수원교동 예담홀과 야외 주차장 일대에서 진행되며 세상 속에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축제를 주제로 열립니다. 성경 테마 체험존 홀리랜드를 비롯해 먹거리 장터와 플리마켓, 문화 공연 등으로 구성된 가운데 고명진 담임 목사는 할로윈의 오락성과 상업성을 넘어 생명과 거룩을 노래하는 축제로 도심 속에 복음의 빛을 비추겠다며 개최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글로벌 선교방송단 전철수 선교기자의 보도입니다. 한국기독교장로회가 주관한 제384차 평화통일 월요 기도회가 강원도 철원 화해와 평화의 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기도회는 미국 장로교단 한반도 평화네트워크 평화순례단과 한국기독교장로회 전국장로회 연합회가 공동으로 개최하며 한반도 화해와 통일을 위한 기도회 시간을 가졌습니다.
평화순례단은 지난 21일부터 제주, 평택, 철원 등 분단의 상처가 남아있는 지역을 방문하며 한반도 평화를 위한 연대 여정을 이어왔습니다. 기도회 참석자들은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함께 부르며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가 임하길 소망했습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한미 관세 협상이 정상회담 직전인 29일 극적인 합의를 이룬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양측은 총 3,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금 중 2천억 달러는 현금으로 투자하되 연간 납입 한도는 200억 달러로 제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상호 관세 세율은 기존 15%를 유지하고 미국이 한국에 부과하는 자동차 관세는 25%에서 15%로 인하됩니다. 한미 관세 협상의 타결을 계기로 구윤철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대미투자 특별법안을 신속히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30일 진행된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국정감사에서 구 부총리는 자동차, 반도체 등 주력 수출품의 관세 인하가 수출 경쟁력을 유지하는 데에 직결된다며 의원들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한국 기업의 미국 투자, 진출을 확대하는 데 도움을 주는 특별법은 빠르면 11월 1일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국토교통부가 올해 6월부터 현재까지 주택 이상 거래와 전세 사기 등 불법 이상 부동산 거래를 2,696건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조사 결과 부모로부터 무려 29억 원을 빌려 서울 시내 아파트를 구입했거나 법인 대표가 회사 경비를 빼돌려 아파트를 매입한 사례 등이 확인됐습니다. 정부는 오는 11월 3일 국무총리 소속 부동산 감독 추진단을 출범시켜 부동산 불법 행위에 대한 체계적인 수사를 강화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유명 베이커리 런던 베이글 뮤지엄에서 일하던 20대 직원이 회사 숙소에서 숨진 사실이 알려지며 과로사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직원이 3개월간 주 60시간 이상 근무했으며 사망 일주일 전엔 주 80시간 이상 일한 정황이 확인되자 극심한 업무 부담이 사망 원인으로 추정됐습니다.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은 해당 기업에 대한 근로감독에 착수하며 무관용 원칙으로 엄정하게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은행이 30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2022년 이후 AI에 많이 노출된 업종일수록 15세에서 29세 청년 고용이 감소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컴퓨터 프로그래밍, 시스템 통합 및 관리업, 출판업, 전문 서비스업 등입니다. 한은은 스타트업 지원을 강화하는 등의 청년층을 위한 새로운 산업 기회를 확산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행정안전부가 2024년 지방자치단체 외국인 주민 현황을 발표한 가운데 3개월을 초과한 국내 장기 거주 외국인 주민 수가 258만 3,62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2006년 이후 매년 증가세를 보이는 가운데 역대 최대치로 기록됩니다. 유학생은 2만 명가량 증가했고 외국인 근로자는 3만 명 증가한 수치를 보였습니다. GOODTV 뉴스 이유진입니다.
굿티비 월드와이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를 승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9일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연료 공급 협력을 요청한 것에 대한 화답으로 해석됩니다. 또 트럼프 대통령은 잠수함이 미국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건조될 것이라며 한미동맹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정상회담을 갖고 무역 현안에 합의했습니다. 중국은 펜타닐의 미국 유입을 막기 위한 협력에 동의했고 이에 따라 미국은 중국산 제품에 부과한 관세를 10%포인트 낮추기로 했습니다. 또 중국은 희토류 수출 통제를 1년간 유예하고 미국산 농산물을 즉시 구매할 계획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다카이치 일본 총리가 정상회담을 마친 뒤 양국이 발표한 대미투자 문서 내용이 엇갈렸습니다. 일본은 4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 계획을 공개한 한편 백악관은 5천억 달러를 넘는 투자로 발표했습니다. 또 미국 문서에는 일본 자료에 없는 자동차 역수입 등이 포함돼 일본 내에서는 이런 혼선이 양국 신뢰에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아세안 국방장관회의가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개막했습니다. 아세안 회원국과 한국, 미국, 중국 등 주요국 장관들이 한자리에 모여 인도태평양 협력과 국방비 분담 등 주요 현안을 다룰 예정입니다. 한편 미중 장관 회담 가능성은 불투명한 가운데 아시아 안보 협력의 향방이 주목됩니다. 현지 시간 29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수중드론 포세이돈의 실험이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포세이돈은 핵탄두 탑재가 가능하며 요격할 방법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러시아는 앞서 핵추진 순항미사일 부레베스트니크 실험을 공개하는 등 핵전력 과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프랑스가 잠수함 발사형 핵미사일 M51.3을 공개했습니다. 사거리와 정확도, 방어선 관통 능력을 높인 신형 미사일로 핵잠수함 4척에 실릴 예정입니다. 프랑스 국방부는 이번 발표가 해상 기반 핵억지력 현대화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주요 핵강국들이 전력 현대화에 나서는 가운데 프랑스까지 가세하며 글로벌 핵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GOODTV 뉴스 전도헌입니다.
내일은 하늘빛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금요일 밤부터 토요일 오전 사이 중부지방과 호남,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날이 다시 추워지겠습니다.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서울 19도, 강릉 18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와 부산 21도, 대구 20도, 제주 22도를 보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국가조찬기도회가 정교유착 의혹 등으로 신뢰를 잃고 있습니다. 기도회를 그대로 유지하느냐, 환골탈태해야 하느냐를 두고 여러 의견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기도회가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강대홍, 강민덕, 고동우의 많은 성도님들께서 굿티비 방송선교 후원과 선교사 쉼터 마련을 위한 헌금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